모토크로스 완벽한 선택 라이딩의 고퀄리티 헬멧. 하이 퀄리티 FASEED 카키 헬멧은 오프로드 바이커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풀 페이스 헬멧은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디자인으로 다운힐과 엔듀로 라이딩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화학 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새 제품으로 제공되어 첫 착용부터 완벽한 핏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카키 컬러는 어떤 바이크와도 잘 어울려 멋진 라이딩을 완성해줍니다. 모험을 즐기는 여러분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LS2 FF 구공일 어드벤트 X 탄소 섬유 헬멧은 정말 혁신적입니다. 중량 일 점 팔 킬로그램의 가벼운 디자인은 착용감을 극대화하고 모델형 스타일 덕분에 flip-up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이씨이알 이십이의 인증을 받은 안전성은 물론 고급 탄소 섬유 소재가 내구성을 보장합니다. 남성 라이더들에게 최적화된 이 헬멧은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제는 안전하게 라이딩하면서도 멋진 스타일을 만끽하세요. 익스플로러 오프로드 오토바이 헬멧 정품 LS2 엠비엑스 칠공일은 모토크로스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천삼백구십 그램의 경량 디자인으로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탄소 섬유 소재는 뛰어난 내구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씨이알 이십이의 인증을 받은 이 헬멧은 안정성을 보장하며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유니섹스 스타일로 다양한 라이더에게 사랑받습니다. 모토크로스의 짜릿한 스릴을 느끼고 싶다면 이 헬멧을 꼭 추천드립니다.